자, 이번에 또 가수, 초대 가수 순서 되겠습니다. 이분은 파주를 사랑해서 자신의 가수 필명 이름을 파주댁이라고 했습니다. 파주댁. 예, 파주댁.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아주 멋진 노래를 해줄 주부 가수입니다. 여러분, 김정임 씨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좋아요. 다 같이 박수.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님 반갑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고장난 벽시계, 세월만 빨리 가고 내 나이만 먹고 가는구나. 박수 크게, 음악 크게, 음악 크게, 음악 크게.
음악 좀 키워주세요. 음악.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쭉쭉. 좋아요. 음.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 중간 박수. 저기 홍 선생님, 거기서 마스터를 좀 올려주세요. 거기서 마스터를. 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무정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박수!
네, 감사합니다.
이야, 좋습니다. 이야, 세상에. 우리 저, 아니 원래 이름은 김정임.
예.
근데 가수 활동할 때는 파주댁. 그쵸?
예, 제 맘대로 졌어요. 파주를 너무 사랑해서 제 맘대로 지고 파주 사랑으로 하고 뭐 금촌댁 다 있어요.
어. 아. 아, 그래.
제가 혼자 다 가졌어요. 파주시 거를.
어. 아니, 근데 지역은 그 지역에 사는 사람이 사랑을 해야지 부산 사람이 파주 사랑을 안 하거든. 어. 그 지역 홈그라운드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 좋습니다.
이제 운정댁으로도 할 거예요.
어.
제가 여기서 이렇게 노래를 감사하게 했으니까요.
어, 그래.
응, 네.
아, 그것도 괜찮아. 운정댁.
운전댁도 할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이번엔 또 어떤 노래를 한 곡 하실까요?
그러면 제가 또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열두 줄 한번 해볼까요?
음. 열두 줄 아시죠?
네.
열두 줄. 좋습니다.
좋으세요?
박수 한번 주시면서 갑니다. 요번엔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일어나서 일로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여기 자연스럽게 앞줄인데 또 끼네 또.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식사 안 하신 분들 박수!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한 줄을 퉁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퉁기면 숯불 맛이 절로 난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둥기둥기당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둥, 둥기둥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와둥둥 내 사랑아, 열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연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구곡간장 애타는 소리, 한 줄을 퉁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퉁기면 술맛이 절로 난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동기당기당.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화둥둥 내 사랑아. 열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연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좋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좋아요. 아주 이렇게 저쪽에 어머님들이 열두 줄 노래 나오니까 그냥 줄 서서 쓴 상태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 우리 민족이 가만 보면 흥이 참 많은 민족이에요. 아, 좋습니다. 네네, 그래요. 자, 어, 두 곡 들었어. 이제 앞으로 두, 두, 두 곡, 두 곡이 남았어. 어. 자, 이번에는 어떤 노래? 어, 예, 무슨 노래? 노래. 예? 노래 제목. 소양강은 여기서 너무 먼데. 예. 어, 그래요. 그래. 그러면, 그러면 그, 이, 어.
그냥 나이야 가랄까요? 어머님 아버님 나이야 다 그냥 지금.
그래.
예, 예.
그러니까 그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야. 어, 나이 가지고 인생 말하지 마. 나이야 가라. 아, 네. 박수 한번 주시면서 그러면
허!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감사합니다. 이제 또 미운 사내를 하라고 저절로 나오네요. 미운 사내가 아니고 다 멋있는 분입니다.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뻐해 주셔서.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아이고, 아이고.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감사합니다. 얄미 이쁜 오빠라네. 오빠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냥 놀래가지고 노래가 안 나오네 그냥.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이야. 아, 기가 막혀. 아니 아니 앵콜이 나왔어. 앵콜이. 앵콜 앵콜. 아, 너무 좋아요. 그래요. 이렇게 이 서서 기다리는 것도, 그럼 뒤에 앉아 계신 분 중에서 아직 식사 못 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뒤에 어 거기 세 분 나오세요. 세 분, 세 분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사회자 직권으로 세치게 하겠습니다. 저분들이 지금 두 시간 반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줄 선 사람들은 다 한 시간 이내 오신 분들이야. 응? 응. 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오빠, 오빠, 오빠. 그, 요 세 분은 그, 그 사이로 들어가세요. 하얀 모자 쓰신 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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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로. 요 세 분은. 예. 어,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여기 계신 분들은 아까부터 와가지고 아홉 시 반부터 와서 기다리신 분. 조반도 못 드셨대. 이 혈당이 있는데 이게 당이 떨어지면 큰일 나잖아. 이렇게 해서 앞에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앵콜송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무슨 노래로 할까요? 음.
언제 벌써? 네, 저는 그냥 시키는 대로 해요.
언,
그냥
그냥 움, 움직이는 노래방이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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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원래 사회자님이 정해주시기로 했는데 그냥, 그냥 다 그냥 우리 내 매니저님이시네.
그냥 여기 여기 가, 가, 가다, 가끔 가다가 지갑에 돈이 일, 이만 원 있으면 여기다 그냥 집어 던져줘.
응?
괜찮아, 괜찮아. 아니 무슨 돈은 뭐 쓰려고 버는 거지 뭐. 그렇잖아요.
아, 그래야지 제가 사회자님께도 이렇게 조금, 응?
예, 예, 네네. 그래요. 아, 그 괜찮아.
응.
여기다 그냥 쫙쫙쫙.
불이웃 하시라고 드리지. 응? <laughs>
심사인, 심사인당을 던져도 괜찮아. 상관없어. 근데 신용카드는 거절이야. 신용카드는. <laughs> 자, 그래요. 이렇게 이런 또 아름다움 속에서 마을이 또 발전하고 또 정이 두터워지는 겁니다. 자, 다음 노래 갑니다.
아유, 이 노래 하다가 제가 또 울 수도 있어요. 어머님, 아버님. 응? 지금이 딱 좋아요. 이것도 그냥 언제 벌써 이렇게. 근데 이제 지금부터. 응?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찌찌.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네, 좋아요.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멋져보러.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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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그래요. 어느덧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언제 내가 팔십 년을 살아봤는지, 언제 내가 칠십 년을 살아봤는지, 그래, 그렇습니다.
뭐부터 나올란지 저도 모르겠네요. 그냥 나오면 그냥 할게요. 그냥. 아, 딱 좋아가 나오네. 이게 딱 좋아요, 그냥. 지금이 딱 좋아. 노래 가사말이 다 좋아요. 한번 그냥 들어보세요, 어머니, 아버님. 사랑도 해봤다, 이별도 해봤다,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 눈물도 흘렸다, 원망도 해봤다, 삶에 지쳐 쓰러져도 봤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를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가도 봤다. 무서울 게 없던 나였다. 실패를 해보고 욕심도 버렸다. 이제 마음도 다 비워버렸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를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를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우! 감사합니다. 자동이네. 또 일어나서. 이건 처녀농군.
홀어머니 내 모시고 살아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소멀건 논밭으로 이리야 어서 가자. 해 뜨는 저 벌판에 이리야 어서 가자. 바카리 가자. 홀로 계신 우리 엄마 내 모시고 사는 세상 이 몸이 여자라고 이 몸이 여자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꼴망태 등에 메고 이리야 어서 가자. 해 뜨는 저 벌판에 이리야 어서 가자. 바카리 가자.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